어, 도착을 하고 이제 오전 교육자분들이 이제 평가가 다 끝이 나서 이제 안으로 다 들어갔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교육팀은 식사하러 가신 것 같으니까 이제 저도 슬슬 들어가서, 어, 일 층, 이 층 연수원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일 층에는 이렇게 이제 실습하는 오토바이를 보관해 놓는 공간이 제일 넓게 있고, 그리고 교육팀 사무실 정도만 있어서, 어, 들어가서 바로 저희는 사인하고 이 층 이론 교육장으로 올라가서 오리엔테이션을 받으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층으로 올라가 봤는데요. 어, 이렇게 지금 오전 교육하시는 분들은 다 가셨고, 이렇게 이제 오후 교육하실 분들이 이제 할 공간 이렇게 넓게 반 쪽에서, 어, 이렇게 교육하는 공간이 있고요. 에어컨도 잘 나오고 있어서, 어, 시원하게, 어, 더운데 가시면 좀 시원하게 기다릴 수 있더라고요. 이렇게 벽 쪽에 보면은 이제 교육 일정표 이렇게 뭐 오전반, 오후반 뭐 이렇게 다 있고, 또 오후에 하시는 분들, 오전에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반 나눠서 시-, 반은 실습, 반은 이론 이렇게 나눠서 열다섯 명씩 운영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뭐 저렇게 뭐 운전면허를 벌점 같은 거 이런 거 감면해주는 이런 건 제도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옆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보호장구류랑 뭐 이렇게 뭐 무릎 보호대, 발 보호대, 이따 실습할 때 다 차거든요. 헬멧이랑 뭐 이런 거 보관해 놓는 것도 있고, 그다음에 이렇게 스낵바가 조그맣게 있어서 이렇게 대기하면서 쉴 수도 있고, 그다음에 바깥에서 더운 날씨에 이제 실습하다가 좀 이제 들어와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이렇게 음료나 물, 뭐 커피 이런 거 다 이제 뭐 무제한으로 제공을 해주고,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뭐 과자 같은 거나 뭐 이제 초코, 초코바 뭐 이런 거, 이런 것들도 좀 있어요. 그러니까 앉아서 이렇게 편히 쉬시다가 또 다시 교육 나가시면 되더라고요. 어, 그리고 뭐 오전에 몇 시간, 뭐 오후에 신청하신 분들은 오후에 뭐 세네 시간, 뭐 이렇게 짧은 시간 참여해서 이제 교육을 받는 건데, 어, 내가 원하는 좋은 정보를 얻고, 그리고 이제 운전이 좀 미숙하신 분들은, 어, 스쿠터를 타보면서 안전하게 이제 타시는 방법을 또 실습도 해보고, 이게 좋은 시간을 가지면서 심지어 교육비 오만 원도 지급을 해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아, 또 그리고 뭐 삼, 상품도 이제 삼십 명 중에 다섯 명 정도를 이제 해서 이제 실습을 잘 하신 분들한테 이제 뭐 조끼라든가 타이어 펑크 수리킷이라든가 이런 것도 또, 어, 상품도 드려요. 그러니까 이 교육은 굳이 안 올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상반기, 하반기 이렇게 뭐 기본 과정과 향상 과정이 있는데, 어, 저는 가급적 이렇게 들어보시라고, 어, 한번 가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, 다음에 이제 다른 영상으로 또 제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거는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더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